단우야 앞으로, 단우야 앞으로. 시우, 시우 빠져, 공간 빠져. 박시우 공간 빠져. 그래. 돌아서 빨리 돌아서. 주고, 주고 나가.
그렇지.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아, 야.
상엽 좀. 일 번, 일 번, 일 번.
상엽아, 아까 갈, 삼촌 갈, 상엽, 아까 삼촌 갈 수 없지? 아니, 아니, 아니.
삼 번. 어려. 삼 번. 그렇지, 이겨라. 맞아, 맞아, 니가 키좀 키워라 좀. 일 센티미터 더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좋아, 좋아. 아, 이게 뛰다가 사진을 못 찍겠네. 도현아, 다치면 안 돼. 얘들아, 잘하고 있다.
특정한 후보를 지금 옷가락이 틀어 바라보는.
그렇지.
단우 나가, 빨리 돌아나가. 단우, 오단우. 그래. 해, 이제 해. 해, 그냥, 그냥 해. 니가 해. 그렇지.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어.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려.
오케이. 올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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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 지루한다.
단우야, 맞자. 우단우 맞자.
붙어, 붙어.
그래.
그렇지. 넘었어.
경환아 해. 끝까지 해, 경환아.
됐어.
그렇지.
돌아 나가야지. 죽어 나가. 승환아, 죽어 나가.
어?
보고 해. 해.
어, 그렇지. 간다.
경환아 벌려야지.
다시 넣어줘.
줘, 줘, 줘.
뒤에 주고 나가. 보고.
또 봐.
보고 승환아. 때려. 뒤에 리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이제 너무 멋있다, 아들.
때려. 단우야, 단우야, 단우.
이제 하수구 더 올랐다. 할 수 없다. 더 올랐어, 더 올랐어.
되는데.
머리, 머리, 머리.
창엽, 창엽아. 조금만 더 뒤로 내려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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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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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됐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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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올려, 크게 올려, 크게. 우단우 크게 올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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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기주 받자! 기주 받자! 못 다스게! 받자! 기주야! 못 다스 받아 붙으라고!
잘 먹었어!
와, 와, 어이 놀래네.
아빠 한 내기로 했잖아.
하는 거 아니잖아.
자신 있게 해.
바짝, 바짝, 바짝.
잘하고 있다.
그렇지. 그렇지. 나오잖아. 바짝, 바짝 하니까.
경환아, 경환아. 주고 빠져. 주고 하려 하지 말고. 어? 중원, 중원, 중원.
멋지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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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치 백.
너,
야, 백. 경헌, 경헌.
받아, 받아.
그렇지. 경헌이 좋아.
하면 돼, 하면 돼. 집요하게.
경헌아 끝까지 해줘야 돼.
재밌게, 재밌게.
어, referee 파울 안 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주고 빠져, 주고 빠져. 그래.
그렇지.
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경헌이 좋았어. 경헌아 그렇게 하면 돼. 경헌아 붙어. 바짝 단호야 바짝. 기주.
자들 와 이리 어리버리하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박시우 화이팅!
승원아 가져, 승원아 가져. 잡아, 나 볼 잡아, 경헌아.
보고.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주 같이 해줘야지.
경헌 해. 경헌 해.
막아, 막아, 그렇지.
경헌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에이, 에이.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멋지다.
기주야. 걷어냈지, 세게 걷어내.
괜찮아, 괜찮아.
단호야 괜찮아.
두 번이나 똑같은.
기지 움직여. 핸들.
준비하고.
단호가 뛰면 되잖아. 단호가 뛰면 되잖아.
너무 멀다 저거는.
시우야 준비해. 박시우 준, 도현이 준비해. 준비해.
준비 준비.
들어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가면 안 돼.
앞에서
바짝. 경환아 좀 더 해줘야 돼. 보고 단호야 천천히. 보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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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오케이 투. 오케이. 접고. 그렇지. 아 잘했어.
집중해 다녀.
단호 good. 단호 good.
같이 힘내자.
같이 힘내자.
경환아 바짝. 그래.
경환아 이게
좋아. 경환이 좋아. 앞으로 앞으로 단호야 앞으로 머리 뒤로. 그렇지.
어깨 좋아.
어이구야. 반대.
그렇지.
우와! 우와!
아, 다 드리블을 왜 자꾸 치노? 줘!